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영웅의 공식을 아마 완전히 뒤집어 놓을 거예요. 전형적인 해피엔딩을 거부한 조선시대 가장 혁명적인 여성 영웅, 바로 정수정전의 세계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자, 한번 상상해 볼까요? 우리가 아는 동화 속 주인공들 있잖아요. 온갖 고난을 이겨내고 마침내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하는 그 순간에 갑자기 저는 그 결말 거부하겠습니다 라고 선언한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 그런데 놀랍게도요, 이게 무슨 요즘 나온 웹소설 같은 얘기가 아니라는 거예요. 무려 수백 년 전 바로 조선시대에 쓰인 한 고전소설이 바로 이 파격적인 질문을 던지고 있거든요. 이야기는 이미 오래전부터 우리 곁에 있었던 거죠. 자, 그럼 이야기의 첫 장을 함께 열어볼까요? 주인공, 정수정. 대체 그녀는 어떻게, 왜 생존을 위해서 자기 자신을 버리고 완전히 새로운 사람이 되어야만 했을까요? 이야기를 제대로 이해하려면 이 핵심 개념부터 알아야 해요. 바로 남장입니다. 그 시대의 여성이 공적인 영역, 그러니까 사회로 나아가기 위해선요, 남자로 변장하는 게 거의 유일한 길이었어요. 정수정의 이 위대한 여정도 바로 이 선택에서 시작됩니다. 정수정의 변화를 보면요, 크게 네 단계를 거쳐요. 처음엔 정말 살아남기 위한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죠. 그런데 병법이랑 무예를 익히고 심지어 과거에 급제하면서 남성 중심 사회에 완벽하게 녹아들게 됩니다. 그러다 마지막 단계에 이르면 이 남장은 더 이상 가면이 아니에요. 그냥 그녀의 진짜 정체성이 되어버리는 거죠. 아니, 그녀의 결심이 얼마나 단호했는지 보여주는 결정적인 장면이 있어요. 약혼자가 찾아왔는데 글쎄, 정수정이라는 여인은 이미 죽었다고 거짓말을 해버려요. 이건 그냥 정해진 운명을 거부하고 스스로 새로운 길을 가겠다는 그녀의 첫 번째 선언이었던 셈이죠. 하지만 어떤 비밀도 영원할 순 없겠죠? 결국 정수정의 정체가 드러나게 되고 이야기는 이제부터 진짜 갈등의 한복판으로 들어섭니다. 우여곡절 끝에 약혼자란 혼인을 하긴 하는데요. 그녀의 권위는 곧바로 시험대에 오릅니다. 남편의 첩이 그녀를 대놓고 무시하는, 어떻게 보면 정말 사소해 보이는 사건이 터져요. 하지만 바로 이게 모든 걸 뒤흔들 거대한 갈등의 시작점이었습니다. 여기서 정수정의 대응이 정말 누구도 상상 못했을 거예요. 그냥 아내로서 말다툼을 하는 게 아니라요. 다시 장군의 자리로 돌아가 버립니다. 군복을 입고 군사를 불러서 집안 문제를 군법으로 다스려요. 상관에 대한 불복종이라는 죄목으로 첩을 벌하는 거죠. 사적인 공간인 집을 순식간에 공적인 권위의 장으로 만들어버린 겁니다. 바로 이 지점이 이 소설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건 그냥 흔한 집안 싸움, 뭐 질투 문제 이런 게 아니었던 거죠. 남성으로서 쟁취했던 나의 사회적 지위와 권위를 여자라는 이유만으로 포기할 순 없다는 정수정의 아주 강력한 선언이었던 겁니다.
자, 그녀의 이런 선언은 뭘 의미했을까요? 바로 기존 질서와의 정면 충돌이죠. 그리고 그 첫 번째 상대는 네, 바로 보수적인 가부장제를 상징하는 가족, 남편과 시어머니였습니다.
시어머니 입장에선 정말 기가 막혔을 거예요. 아니, 며느리가 어른한테 말도 없이 사람을 벌해? 이건 며느리의 도리가 아니지! 하고 격분하는 거죠. 그녀의 눈에 정수정은 나라를 구한 영웅? 아니요. 그냥 위아래도 모르는 버릇없는 며느리일 뿐이었던 겁니다. 남편의 시선도 똑같았어요. 전장에서는 동등한 동료로 존중했지만 이제는 그냥 자기 권위에 도전하는 아내로만 보는 거예요. 여인의 부드러운 덕이 없다면서 오히려 그녀의 강인함을 비난하기 시작합니다. 보세요. 이게 바로 당시의 이중적인 잣대인 겁니다. 똑같은 능력인데 남자일 때는 모두가 칭송하고 따랐어요. 그런데 여자라는 사실이 밝혀지는 순간 그 모든 게 여자의 도리를 모른다는 비난의 근거가 되어버려요. 정수정은 어제나 오늘이나 똑같은 사람인데도 말이죠. 정말 아이러니하죠.
그리고 이 갈등의 파장은 단순히 가정의 울타리 안에만 머물지 않습니다. 점점 커져서 마침내 국가의 최고 권력자, 황제에게까지 가닿게 됩니다.
황제의 반응도 뭐 가족과 크게 다르지 않았어요. 그녀가 여성이라는 사실을 알자마자 그가 세운 모든 공을 그냥 없던 일로 해버리고 모든 관직을 박탈해버리죠. 아무리 능력이 뛰어나도 여성은 공적인 자리에 설 수 없다는 그 시대에 정말 견고하고 높은 벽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하지만 이념보다 더 강한 게 있죠. 바로 현실의 위기입니다. 황제의 태도 변화가 아주 극적이에요. 적이 다시 쳐들어와서 나라가 위기에 빠졌는데 아무도 이걸 해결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제야 깨닫는 거죠. 아, 정수정이 필요하다. 결국 황제는 체면을 구기고 그녀를 다시 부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여성의 몸으로 다시 한번 나라를 구한 그녀의 능력을 공식적으로 인정하고 그 지위를 염원히 보장해주게 됩니다.
딱 한 번 여성이 자신의 모습 그대로 자신의 능력만으로 나라를 구하자 그 완고했던 시스템 전체가 그녀 앞에서 무릎을 꿇은 겁니다. 그녀의 가치는 이렇게나 명백했던 거죠.
자, 그렇다면 이 소설이 왜 그토록 혁명적이라는 평가를 받는 걸까요? 그 마지막 의미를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가장 완고했던 두 사람, 시어머니와 남편마저도 결국 변합니다. 시어머니는 자신의 편견이 틀렸다며 부끄러워하고요. 남편은 황제 앞에서 공개적으로 내 아내가 나보다 낫다고 인정하죠. 한 개인의 압도적인 능력 앞에서 낡은 전통과 권위가 마침내 무너지는 아주 통쾌한 순간입니다.
정수정전이 다른 비슷한 여성 영웅 소설들과 결정적으로 다른 점이 바로 이거예요.
대부분의 이야기에서는 주인공이 모든 일을 해결하고 나서 결국 전통적인 여성의 삶으로 돌아가거든요. 하지만 정수정은 끝까지 싸웁니다. 자신의 사회적 지위를 지키기 위해서요. 그리고 결국 세상이 그녀에게 맞추도록 만들어버립니다.
그러니까 이 이야기의 궁극적인 메시지는 아주 명확해요. 남장은, 그러니까 남성이라는 가면은 결국 필요 없다는 거죠. 여성의 능력을 증명하기 위해서 굳이 남장인 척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정수정의 영웅성은 남성성에서 빌려온 게 아니라 처음부터 끝까지 온전히 그녀 자신의 것이었으니까요.
그래서 정수정이 거둔 진정한 승리는 단순히 전장에서 이긴 게 아니었어요. 바로 사회가 여성에게 씌웠던 한계라는 보이지 않는 굴레를 깨부수고 오직 능력만으로 평가받는 새로운 길을 열었다는 것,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수백 년 전의 소설 속에서 정말 놀랍도록 현대적인 영웅을 만났습니다. 이 이야기는 지금 우리에게도 묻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아직 발견하지 못했을 뿐 이렇게 시대를 뛰어넘어 빛나는 이야기들이 얼마나 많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